자, 오늘은 엄마의 keeping 다이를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엄마는 이렇게 국민이 다이 하나, 저기 창 다이 하나, 이렇게 두 다이를 사용하고 계세요. 우선 국민이 다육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아직 <laughs> 이렇게 흉측한 것도 있습니다. 저는 베란다에서 이 정도로 좀 못 자랐던 거는 많이 그냥 정리를 했는데 엄마께서는 여전히 그냥 키우고 계세요. 정이 많으셔서 이런 거 못 버리시나 봅니다. 자, 이제 예쁜 거 위주로 그린서프 동글동글 이제 좀 굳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천우엽 변경 색깔 한번 보세요. 노란빛이 너무 예쁘네요. 그 밑에는 너무 많이 웃자랐던 라울들도 여기 이제 새끼 자구도 많이 내고 있고 얼굴도 조금 굳히고 있습니다. 이 작은 분에 심었었던 러블리 로즈, 너무 예쁘죠? 러블리 로즈 핑크빛을 내고 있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옆에는 베이비 핑거고요. 야, 동글동글 하면서 아기같이 예쁜 통통한 손가락입니다. 앞에는 라일락 합식한 게 있어요. 근데 다 각몸이고 옷도 합식한 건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직사각 화분에 심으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옆에는 모건뷰티. 저희가 집에서 키웠던 모건뷰티는 모건뷰티 짝퉁이었어요. 얘가 진짜 모건뷰티입니다. 옆에는 꽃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이미 꽃이 조금 폈네요. 잠시 한번 구경해 봅시다. 꽃이 너무 예쁜 모건뷰티네요. 그 다음에는 여기 파랑새도 점점 얼굴을 굳히고 있습니다. 웃자람은 멈추고 위에는 예쁜 얼굴이 나오고 있네요. 자, 아마 킵장 나오자마자 샀던 대형 라울입니다. 이야, 완전 무럭무럭 성장 중인 것 같아요. 연두빛이 더 많고 아직 알사탕처럼 굳혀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야, 이 부케 같은 수형의 간도리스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얘는 원래 철화였대요. 그래서 철화에서 얼굴이 풀어져서 이렇게 따글따글 예쁘다고 합니다. 수형이 정말 부케같이 오목하면서 예뻐요. 예쁘네요. 다음 레몬빛으로 예뻤었던 아레나스. 입장 가장자리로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있네요. 야, 색깔이 정말 예쁩니다. 위에는 방울복랑 금이 있어요. 요즘 가격대가 많이 내렸다고 해서 이렇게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야, 이 레드벨벳 한번 보세요. 얼굴이 4개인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잘 굳혀졌습니다. 너무나 달달한 색깔이죠? 제가 이런 색감 참 좋아하는데 저의 레드벨벳과는 좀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이게 확실히 더 많이 묵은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에서부터 키웠던 레몬 섀도우 자구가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바글바글 하죠. 요즘 날이 또 많이 따뜻해져서 그런지 자구들 소식이 많이 있네요. 여기 위에는 마리나와 로치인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로치는 이런 메로나 같은 그런 색깔이 너무 예쁘고, 마리나는 살구빛 색깔도 있으면서 핑크빛 색감이 감도는 게 참 매력적입니다. 또 밑으로 내려오면 쿠베르라고 떼부에서 샀던 수입으로 왔던 뿌리 없던 아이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동글동글하면서 앙증맞은 입장이 너무 귀엽습니다. 비안트가 웃자람을 멈추고 이렇게나 예뻐졌습니다. 저는 비안트가 이런 주황빛이 나는 건지 처음 알았네요. 야, 다육이들이 제 모습을 찾아가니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티피도 밑에 자구들이 나오면서 군생을 이뤘어요. 옆에 위에는 꽃이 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색깔이 점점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네요. 얘는 원래 베란다에서부터 키웠던 러블리 로즈입니다. 얘는 베란다에서조차 계속 야외 노숙을 해서 그런지 걸이대에서 아주 따글따글하죠. 뒤에는 최근에 구매하셨던 뿌리 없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10개 행사할 때 사셨는데 이렇게 합식을 해주셨답니다. 위에는 솔방울 같은 올리브입니다. 이야, 정말 솔방울 같지 않나요? 바위솔 같은 느낌도 들어요. 옆에는 봄봄 화분에 심어준 베이비 핑거입니다. 화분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 타원형이 화분이라 어떤 걸 심어야 어울릴까 했는데 베이비 핑거도 참 잘 어울리네요. 뒤에는 다육들의 향연에서 샀던, 산 건 아니고 선물 받았던 화이트 그린이 두 포트 합식해준 겁니다. 너무 멋있죠? 이것도 부산 자연정원에서 직접 보고 구매했었던 동미인입니다. 미인 종류가 많은데 동미인도 참 매력적이네요. 약간 길쭉하면서도 동글동글한 입장이 참 매력적입니다.
나나호꾸미니입니다. 저희 엄마께서 나나호꾸미니 노래를 부르셨거든요. 이렇게 다글다글한 거 사고 싶다고. 이것도 얼마 전에 부산 가서 직접 보고 산 애인데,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기랑 비교해보면 얘도 나나호꾸미니인데 왜 새로 사고 싶어 하셨는지는 알 것 같습니다. 확실히 얼굴 바글바글한 게 너무 이쁘네요. 위에는 팅커벨이고요. 얼굴이 많이 굳혀졌어요. 옆에는 미니벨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 무지개빛 같아요. 밑에는 아미스타도 있고 스트로베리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후레뉴도 있네요. 옆에는 폴라리 하트. 이거 이번에 신품종이라고 해요. 그리고 군생이지만 2만원 좀 비싼 가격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옆에도 베리 종류였던 것 같고, 자, 여기 너무 예쁘네요. 스카이로즈. 웨이브가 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옆에는 집시, 바닐라비스. 야, 토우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제일 제가 애정하는 로빈도 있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진짜 얼굴이 몇 개인지 셀 수도 없을 만큼 너무 멋있지 않나요? 밑에는 샤렐로즈, 콜리나, 아티도 있고 아랑드롱, 파랑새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엄마의 국민이 선반을 한번 둘러봤고요. 이제 다음에는 엄마의 창선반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엄마의 창선반이고요. 창선반은 아직 다 차진 않았어요. 저만큼의 공간이 아직 남아있지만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볼까요? 여기는 화분도 정말 멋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야, 그린 토마토 화분부터 캔디 화분, 수다육의 마더 화분, 진짜 멋있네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는 블랙베어입니다. 얘는 몸 전체가 정말 다크하게 흑색이에요. 요즘 많이 나오는 이런 흑장미 교배종의 보랏빛 섞인 흑색이 아니라 정말 검은색, 정말 검은빛이 나는 블랙베어입니다. 잎장도 통통하면서 색깔이 정말 멋있죠. 그리고 뒤에는 슬슬 잼이 나오고 있는 독일 샴페인도 있고, 아라베스크도 색깔이 너무 예쁘고, 여기 백분 살짝 앉은 블랙 사바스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밑에는 베란다에서 키우던 사이키가 몸집도 커지고 붉은빛으로 물도 들고 잎장도 많이 통통해졌어요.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신상이라는 자두인데요. 정말 자두빛감이 나요. 과일 자두의 빨간빛과 노란빛, 주황빛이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자두인가 봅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옆에는 로라클론이고요. 이렇게 쌍둥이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위에는 젠카이 쇼미 다육에서 이렇게 밭에서 뽑아서 산 거예요. 옆에 누비제나 색깔 너무 예쁘죠? 약간 보랏빛이 돌면서 백분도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 멋입니다. 저희 원래 두드리들을 안 키웠는데 이 두드리들이 참 멋있네요. 여기는 긴잎적성이랑 인페르노라는 아이입니다. 야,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 화분 크기가 있는데 크기만큼의 애들도 커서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는 쉐린과 초코젤리고요. 야, 초코젤리 옆에는 체르니. 야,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야, 여기도 좀 창은 다 얼굴이 비슷비슷해서 매력이 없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모아보니까 또 너무 정말 멋있네요. 여기는 푸시케 이두고요. 매직큐브고요. 정말 입장이 뽀동뽀동하게 생겼어요. 반딱반딱 빛이 나죠. 이 서인도 너무 예쁘네요. 설탕공주, 얘가 물들면 참 예쁘대요. 에리조도 있고 요즘 신상인 블러드솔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진짜 베란다에서 옷 자랐던 애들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얘가 정말 속 많이 썩었던 피가른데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죠? 뒤에는 스텔라고요. 멕시코 로즈, 샤르망. 이야, 멋있습니다. 이 화이트 로빈도 정말 못생겼었는데 이렇게 위에는 이제 다시 예쁜 얼굴이 나오고 있네요. 옆에는 콩쥐팥쥐고요. 요즘 또 비싸 몸값이 거한 폰타나입니다. 이야, 멋있네요. 요즘 엄마가 저 따라 이렇게 콩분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어떤 애들이 채워질지 궁금하네요. 마지막은 장미의 숲을 보면서 오늘 엄마의 선반 구경을 마치겠습니다.